경도인 서울의 단묘. 경도의 단묘에 우리의 지리와 관련되어 아주 비밀스러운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의 진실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형세. 악은 남악은 지리산인데 남원에 있고, 중악은 삼각산이요, 서악은 송악인데 개성에 있고, 북악은 비백산인데 정평에 있다. 바다에는 동해는 양양에 있고 남해는 나주에 있으며 서해는 풍천에 있다. 독은 남으로, 웅진은 공주에 있고 가야지는 양산에 있으며 중은 한강이요, 서쪽의 덕진은 장단에 있고 평양강은 평양에 있으며 압록강은 의주에 있고 북쪽의 두만강은 경원에 있다고 했습니다. 상기의 문구는 경도인 서울의 산하를 설명하는 것인데, 이들이 팔도라는 지명 조작의 이입으로 현재의 한반도를 설명하는 산하로 이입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있었던 지명이 모두 신씨개천의 무대 경도인 서울이었다는 것을 밝혀봅시다. 상기의 내용이 중요한 것은 경도에 있었던 산과 지명의 실제 위치를 추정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악, 남악은 지리산인데 남원에 있고, 경도인 서울의 남부에 있는 산이 지리산으로 지리산을 삼신산 중에 하나인 방장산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남원의 군명 용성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이 용산, 구룡산, 노양산이 됩니다. 중악은 삼각산이고 경도인 서울이 가운데 지역에 화산인 삼각산이 있었습니다. 현재 인수봉, 백운대, 만경대의 세 봉우리를 삼각산이라고 하는데, 삼각산이란 삼각형 형태의 산 하나가 삼각산입니다. 봉우리가 세 개이면 삼봉이지 무슨 삼각산입니까? 서악은 송악인데 개성이고 경도인 서울의 서부 지역이 송악으로 이곳이 개성이라고 합니다. 개성의 성곽이 나주에 있는 성인 나성이라고 했습니다. 초계 지명입니다. 북악은 비백산인데 정평에 있고 경도인 서울의 북악이 정평에 있다고 합니다. 함경도 정평의 국명 중산은 천하의 중심 천부가 있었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남쪽에 천황님이 계셨고 북쪽에 천부가 있었으며 서쪽에 개성의 송악이, 중간에 삼각산인 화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해, 동해서해란 해주의 동부 서부 지역입니다. 전해에서 광화문이 있었던 곳이 무주로 해주의 고죽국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해 기준은 광화문이 됩니다. 동해는 양양이고 광화문이 있었던 곳이 양양, 조양, 영주라고 했습니다. 광화문이 해주의 동부에 있었습니다. 남해는 나주이고 전라도 나주의 군명 금성은 천황님이 계셨던 초계 간다라라고 했습니다. 서해는 풍천이고 이곳이 해주로 풍천은 장안 한양이 시작된 풍읍으로 안주라고 했습니다. 진, 웅진은 공주이고 이곳이 금강이 흐른 곳으로 서악 남해와 관련되는 지명 같습니다.
가야진은 양산이며 경상도 양산의 군명 양주에 있는 산이 양산으로, 상기는 의춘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함경도 덕원의 군명 춘성이란 춘주 춘천에 있는 성이고, 덕원의 군명 동모란 대진국 발해가 건국된 곳으로 의춘은 진시황제의 아방궁이 있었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서쪽의 덕진은 장단이며 덕주에 있는 포구가 덕진으로 가야진과 지명이 중복됩니다. 중은 한강이며 한강이 경도의 가운데를 관통한 것 같습니다. 평양강은 평양이며 평양의 지명 서경은 경도인 서울의 서부지역입니다. 압록강은 의주이며 평안도 의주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압록강의 다른 이름 청하의 지명을 분석해 봅시다. 충청도 청주의 군명을 청주라고 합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청과 청은 동일한 의미였던 것으로 청하란 청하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청주에 흘렀던 하천이 청하이기도 합니다. 상기 해주의 동부인 동해가 양양으로 그곳에 흐른 강이 압록강으로 이곳이 살수대첩의 부대 청천강이기도 합니다. 청주에 흐른 강이 청천강입니다. 두만강은 경원이며 경주와 경상, 경흥, 경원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함경도 경원의 군명 공주는 노나라의 곡부로 천황님이 계셨던 곳으로 상기 남해에 흐른 강이 두만강이 되어야 하나 두만강이 압록강과 겹친다고 했습니다. 압록강과 두만강의 강은 조금 더 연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장락전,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 경도 비고편 궁전중 장락전, 융복전 동쪽에 있는데 좌우측에 융비, 봉상 두 누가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융복전 동쪽에 장락전이 있으니 대비를 모시던 곳이다. 두 누대가 있는데 왼쪽은 용비라 하며 아래에 경의헌이 있고 오른쪽은 봉상이라 하는데 아래에 백상헌이 있다고 했습니다. 봉상이란 제왕 황제의 성이 있었던 금성으로 장락전의 무대가 금성이었습니다. 장락전이란 초한제의 영웅 한신이 여태후의 함정에 의해 토사 구팽당한 장락궁이며 한고조 유방의 최후를 맞은 곳입니다. 정조대왕 홍제전세의 무대는 봉상인 화성입니다. 한고조 유방의 장락궁의 홍제전세의 무대 장락전입니다. 그런데 평양의 궁실조에 이상한 내용이 있습니다. 인용하겠습니다. 영숭전이 평양의 부성안에 있는데 장락궁의 예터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머리가 지근지근 아파오면서 심한 배신감을 느끼게 됩니다. 장락전이 화성에 있었는데 서울인 화성에 또한 평양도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정체를 밝혀봅시다. 신증동국여지승람 평양의 성지를 인용합니다. 평양의 성지에 나오는 황성이란 황주에 있는 성이 황성으로 황성이 목멱산인 서울의 남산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경 평양을 나성이라고 합니다. 나성이란 나주에 있는 성으로 전라도 나주의 군명이 비단금자의 금성으로 천황님이 계셨던 초계 지명이며 서경을 황성이라고 합니다. 개성의 군명이 황도로 결국 신씨개천의 부도 경도인 서울 개경에 평양이 포함되었던 것입니다.
장락전은 한고조 유방이 있었던 장락궁으로 끈기 있게 이 지명을 밝혀봅시다. 장락전은 융복전의 동쪽에 있었다고 합니다. 융복전의 위키백과를 인용합니다. 장락전이 있었던 곳이 인조대왕에 붙인 원종 정원군의 사자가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정원군의 사자는 당연히 그의 봉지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정원군의 봉지 정원에 답이 있습니다. 정원군, 정원군이란 정원이라는 땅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왕의 아들입니다. 평안도 귀성의 건치 연혁을 인용합니다. 평안도 귀성을 정원이라고 합니다. 정원 대도호부를 또한 정주목으로 고쳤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정원이 정주이기도 합니다. 함경도 정평의 군명 중산과 파지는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중국의 파 지역입니다. 평안도 정주의 역원을 인용합니다. 신안역 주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경상도 성주의 군명을 신안경산이라고 합니다. 정원군의 봉지 정원이 신씨개천의 무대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신증동국여지승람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덕수궁 정종 2년에 태상왕을 봉하여 높이고 이 궁에 호칭을 세웠다. 덕수궁과 관련되는 아주 중요한 지명을 밝혀보겠습니다. 현차이나 상해의 유명한 지역이 홍교로 이곳에 국제공항도 있고 한인타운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역사 속에 홍교가 등장합니다. 홍교는 경운궁인 덕수궁에서 정동인 러시아 공사관으로 통하는 다리였다고 합니다. 왜 현재의 상해에 홍교의 지명이 이입되어 있는 것일까요? 종묘 동부연화방에 있다. 태조 3년에 처음으로 7관을 짓고 개성전이라 하였는데 후에 이름을 고쳤다고 했습니다. 종묘가 있었던 곳의 지명도 밝혀봅시다. 종묘를 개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개성에 있는 사당이 개성사입니다. 개성의 사원을 인용합니다. 개성사, 영종 16년에 성균관에 행차하여 건립하기로 발의되었다. 경도인 서울에 있는 종묘가 개성에 있다고 합니다. 신씨개천의 무대 경도 서울이 바로 개성 개경이었던 것입니다. 숭은전 인조조의 원종의 영정을 봉인하였는데 병자년에는 남한산 개원사로 옮겨 봉안하였다. 숭은전이 옮겨진 개원사의 지명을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밝혀봅시다. 경도에서는 개원사가 남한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경상도 함창의 불화 산천을 인용합니다. 상원사, 개원사 모두 지악산에 있다. 지악산 현서쪽 13리에 있는 진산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상원사가 경상도 함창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상원사와 같이 있었다고 하는 개원사는 어디에서 본 듯한 사찰입니다. 동파 소식의 봉상팔관의 제2수 조처문을 인용해 봅시다. 상기의 조처문의 핵심은 조처문이 있었던 장소가 진나라 목공의 기념궁으로 그곳이 개원사이며 장락전에 봉상루가 있었던 봉상팔관의 무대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그 나라의 뒤를 이은 왕이 누구인지는 짐작이 갈 것입니다. 바로 초한지의 초패왕 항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항우가 진나라의 수도 함양을 유방 다음에 들어가서 진나라의 왕후 장상을 처단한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중인 한양에 갇혀있던 유방과 한신이 한강을 넘어 촉인 팽성으로 초패왕을 잡으러 갈 때 숨어 지내던 진나라의 선비들이 그때서야 밖으로 나와서 이 저추문 비석을 만들어 세웠던 것입니다. 동파 소식의 능호대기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상기에서 진목공의 기념궁이 능호대에 있었고 이곳이 개원사로 능헌은 인천인 북경에 있었고 그곳이 조선의 화성 개성이었다고 했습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국역본 경도 비교편 원유중 상림 식경 끝에 능호모설이다 라고 했습니다. 당 현종이 낙양을 기반으로 반란을 일으킨 안록산 사사명의 반군의 공격에 의해 장안인 한양에서 촉인 성도 북경 화성 개경으로 몽진을 간 역사적인 사실을 명시선 이태백이 시로 기록한 것이 상황서순 남경가입니다. 상황서순 남경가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에서는 경도인 서울에 상림식경이 있다고 했는데 시 해설에서는 상림원이 있었던 북지를 장안으로 해석했는데 실제는 어느 곳에 있었는지 밝혀봅시다. 조선의 개국공신 정도전이 조선이 처음 건국된 고려의 수도 개성을 둘러보고 그 감흥을 읊었는데 제목이 신도팔경시입니다. 이를 인용합니다. 둘째, 도성과 궁원. 성은 철옹성 천길이나 높고 구름은 복례의 오색으로 둘렸도다. 연연히 상원의 꾀꼬리와 꽃, 세세의 도성 사람들은 유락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정도전의 상원은 상림원을 줄인 말인데 상림원은 진나라에서 조성했던 것을 한나라에서 다시 조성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상림원이 있었던 곳을 찾아봅시다. 정조대왕의 문집 홍제전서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홍제전서의 무대는 화성입니다. 상림식경. 이상은 능호 모설을 읊은 것입니다. 신도팔경시에 등장했던 궁원 상림원이 정조대왕 홍제정서에 등장하는 한무제가 수축한 상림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식경의 제목이 능호모설인 것을 보면 동파 소식에 능호대기의 능호대가 이 상림원에 세워졌던 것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신도팔경시의 무대 신도와 신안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경상도 성주의 군명 신안이란 세울인 서울로, 군명 경산이란 경도인 서울에 있는 산으로, 상림원이 북경 화성에 있었는데 그곳의 철옹성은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철성이었습니다. 중국 역사의 지명들이 모두 신증동국여지승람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빙고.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 경도의 문집공서를 인용합니다.
동빙고가 있었던 두모포에 옥호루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대 역사에서 슬펐던 사건인 명성 황후의 시해 사건이 이곳에서 발생했었습니다. 두모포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한성부의 신증을 인용합니다. 두모포, 도성 동남쪽 오리쯤에 있다고 했습니다. 한성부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두모포, 도성 동남쪽 심리 지점에 있는데 동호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옥호루가 있었던 두모포를 동호라고 합니다. 정조대왕의 문집 홍제전수의 일부를 인용합니다. 인평대군의 범주 동호도를 열람하고 마침내 그 운에 따라 짓다. 인조의 셋째 아들 인평대군이 시와 그림에 능해서 경도인 서울의 동쪽편에 있는 동호의 그림을 정조대왕이 보고 그 그림에 같이 써놨던 시에 운을 맞추었습니다. 동호가 인평대군이나 정조에게 상당히 중요한 무대였나 봅니다. 정조대왕 홍제전수의 무대는 화성으로 한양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원 화성의 북문이 장안문이었던 것입니다. 경상도 동래의 관방을 인용합니다. 부산 포진, 현해 남쪽 21리에 있으며 좌도숙은 첨절제사의 진영이 있다. 관할하는 바로는 두모포, 해운포, 연포, 간포, 포이포, 칠포, 오포, 축산포, 다대포, 서생포이다 라고 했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동호인 두모포가 부산 포진의 관할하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부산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서는 경상도에 부산의 지명이 따로 없고 경기도 진위를 통해서 부산의 지명을 접할 수 있습니다. 두모포가 한양 근교에 있었는데 이곳에 부산, 부산의 해운포, 경주 옆에 간포, 부산의 다대포의 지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한반도의 지리적인 비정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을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상도 동래의 군명을 장산, 내산, 봉래, 거칠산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동래의 군명 봉래란 봉래 풍악의 금강산으로 부산의 동래가 금강산이었다는 얘기 들어는 보셨는지요? 조선과 중국사 25사의 궁실들이 모여 있었던 곳이 바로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다음 회에서는 한성부에 대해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